안녕하세요. 방랑청춘 박삿갓TV의 박삿갓입니다. 오늘은 운동을 시작한 지 30일째 되는 날이고요. 이제 몸무게를 이 전달과 비교를 해볼 거고요. 일단 운동을 하러 가기 전에 집에 있는 체중계로 먼저 체중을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에 운동을 시작했을 때도 저희 집에 있는 체중계로 몸무게를 쟀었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볼게요. 88.48이 됐습니다. 지금 처음 한 달 전과 비교해서 96.7kg에서 88.5kg까지 정확하게 8.2kg가 감량이 됐네요. 지방지수도 3 정도 그래프가 줄었고요. 근육량은 똑같이 가파르게 상승을 했네요. 일단 8kg가 줄었는데 8kg가 그렇게 적은 몸무게가 아니잖아요. <laughs> 어떻게 좀 차이가 나시나요? 어쨌든 헬스장에 가서 정확한 인바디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인바디 체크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됐어?
지금 인바디 결과가 96.1에서 87.7로
이거 진짜 와. 체지방량 28.5에서 22.2.
네, 체지방이 많이 줄었, 체지방 6kg가 빠졌네요.
내장지방.
내장 지방이 원래는 12에서 지금은 9로.
오케이.
네. 그래도 운동 열심히 하고 식단 관리 잘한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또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쭉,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일곱, 여덟, 넷, 다섯, 다섯, 일곱, 그렇지. 일곱, 다섯, 여섯, 일곱.
여섯, 넷, 다섯, 여섯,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아프세요?
네, 힘이 엄청 많이 드네요.
힘이 없어. 그래요. 10개, 10개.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늘도 깔끔하게 운동을 끝냈습니다. 지금까지는 런닝머신으로 계속 걷기만 했는데 오늘 처음으로 달리기까지 해봤거든요. 근데 그건 객기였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도 운동할 때 너무 힘이 빠져가지고 제대로 못했던 것 같아요. 이 전까지 계속 운동을 했었을 때는 당긴다, 뭐 민다, 든다 이 정도 개념까지만 가지고 있었었는데 이번에 PT를 하면서 조인다 라는 느낌을 새롭게 받게 된 것 같고요. 적은 무게라도 무게를 들고 조였을 때 힘이 들어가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아까 보였다시피 체지방도 잘 빠지고 있고 운동도 잘 하고 있어서 참 만족스럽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운동을 처음 시작한 거고 식단도 처음 시작한 거라 살이 빨리 빠진 것 같은데 이번 달 들어와서부터는 조금 정체기가 시작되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래도 어쨌든 이왕 시작한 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
Não vai não. Agora que esse tá ficando bom. Não vai não. Não vai não.